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자와 부아라 하는 자에게 일러 가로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조산할 때에 살펴서 남자 여든 죽이고 여자 여든 그는 살게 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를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 이같이 하여 남자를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 백성은 생육이 번성하고 심히 강대하며 산파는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왕성케 하신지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갈릴리 식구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게 지내셨는지요? 이번 주부터 코로나 규제를 하나하나 시험적으로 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기를 잘 보내서 교회도 하루빨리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출애굽의 역사하면 제일 먼저 모세를 떠올립니다. 물론 출애굽의 역사에 있어서 모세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모세를 제외하고 출애굽의 역사를 논할 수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아무리 뛰어난 인물이었다고 하더라도 모세 혼자서 출애굽의 역사를 다 이뤄낼 수는 없습니다. 모세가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기까지에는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주고 또 많은 사람들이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출애굽의 역사를 어디에서부터 볼 것인가 하고 묻게 되면 또 이야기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출애굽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오는 것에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이미 이집트 안에서 처음부터 보이지 않게 시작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일에 결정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등장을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들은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과 모세의 누이였고, 그리고 산파들이었고, 그리고 바로의 딸 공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열거한 이들, 즉 모세의 어머니와 모세의 누나, 산파들과 그리고 바로의 딸, 이들의 공통점은 한결같이 이들 모두가 여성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에 보이지 않는 역사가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주도권을 쥐고 있었던 남성들에 의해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 보이지 않았던 여성들의 믿음의 행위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마더스 데이에는 어머니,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의 삶과 신앙을 살펴보았고, 오늘은 산파들의 신앙과 삶을, 그리고 다음 주에는 바로의 딸인 공주의 삶에 대해서 각각 시간 들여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구약성경 히브리어 성경에서 출애굽기는 이것들이 이름들이다 라는 말로 시작을 하는 책입니다. 출애굽기를 히브리어 성경책 제목으로는 쉐모트라고 하는데, 쉐모트의 뜻은 이름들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말 성경은 구약 성경의 두 번째 책을 가리켜서 출애굽기라고 말하고, 영어 성경은 엑소더스라고 말하지만 히브리어 성경은 히브리어 성경은 두 번째 책을 우리가 의미하는 그런 출애굽기라고 부르지 않고 쉐모트라고, 즉 이름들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는 한마디로 이름들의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를 펴면 야곱을 비롯해서 그의 아들들 열두 명의 이름이 제일 먼저 언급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 모두가 이집트에서 죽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출애굽기의 서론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이 실질적으로 출애굽기의 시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출애굽기에서는 누구의 이름이 제일 먼저 언급되고 누구의 이름이 제일 먼저 소개되고 있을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출애굽기라고 하는 그 쉐모트가 이름들의 책이니까 누구의 이름이 제일 먼저 언급되느냐 하는 이 물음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제일 먼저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제일 먼저 언급되는 것은 아닐까, 모세 이름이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은 아닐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는 이 장에서, 일 장도 아니고 이 장에서, 그것도 바로의 공주에 의해서 처음으로 그의 이름이 불려지게 됩니다. 이 장 십 절에 나오죠. 이집트의 새로운 왕인 바로라고 하는 이름은 일 장 십일 절에 나오지만, 그러나 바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 이집트 왕의 총칭이기 때문에 이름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모세의 부모도 언급은 되고 있지만 그러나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단지 레위 가문의 남자와 레위 가문의 여자 정도로 소개되고 있고, 모세의 누나 역시 모세의 누나라고, 누이라고 그렇게만 소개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출애굽기에서 제일 먼저 소개되고 있는 이름은 너무나 놀랍게도 그 당시 산파들이었던 십브라와 부아가 그 주인공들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여성들이었던 그들의 이름이 제일 먼저 소개되고 있을까요? 그들이 어떠한 길을 걸어갔기에 출애굽기를 기록한 저자는 그들의 이름을 제일 먼저 출애굽기에 기록함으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그들의 삶을 기억하기를 원하고 있을까요? 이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산파들의 삶을 온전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어떠한 시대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는지, 그리고 특히 이집트의 새로운 왕이 들어서게 되는데 그 왕과 이 산파들의 삶이 어떻게 다른지를 비교해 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나타나서 이집트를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요셉을 알지 못한다고 한다는 이 표현을, 이 표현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한다고 한다는 것은 그가 개인적으로 요셉을 만나본 적이 없다든지 혹은 개인적으로 요셉이 누구인지를 모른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요셉이 믿고 있었던 하나님, 그리고 요셉이 꿈꾸면서 걸어가고 있었던 그 신앙의 길에 대해서 그 왕이 무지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신앙적인 표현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새로운 왕은 하나님의 세계에 대해서 감각이 전혀 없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을 알지 못했다고 한다는 것은 대단히 심층적인 의미로 신앙적인 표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그 새로운 왕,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런 감각을 가지고 있지 못했던 그 왕이 이 땅에서 그가 왕으로 살아가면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가 이 땅에서 어떠한 왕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눈여겨봐야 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알려면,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려면 그가 어떠한 길을 걸어가고 특히 그가 자신의 힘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를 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새로운 왕이 왕이 되자 그는 이스라엘 자손이 점점 불어나고 점점 번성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는 강제 노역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억압하고 그리고 그 백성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싫어하면서 그들을 더욱 혹독하게 부리기 시작했다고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요셉을 알지 못했던 그 새로운 왕은 압제자로서 지배자로서 억압의 삶을, 즉 죽음의 삶을 펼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두 명의 히브리 산파를 부릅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아이를 받다가 그 아이가 아들이거든 그 자리에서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고 하는 대단히 끔찍한 명령을 내립니다. 물론 이것은 현실성이 대단히 낮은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고작 두 명의 산파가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아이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그 현실성이 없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각도에서 아주 중요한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이 왕의 명령을 들었을 때 그들은 그들의 삶의 자리로 돌아와서 그것을 수행하지 않았습니다. 즉, 남자아이가 태어났을 때에 그 아이를 죽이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말하기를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였더라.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들은 남자아이의 생명을 죽이지 않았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했다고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무서워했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정반대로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살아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아이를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방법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생명의 법칙은 말 그대로 생명이기 때문에 아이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적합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을 사니까 그들은 죽이라고 하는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자신들의 목숨을 내놓고 생명을 살리는 길로 걸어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산파로서 살아가는 이 여인들은 누구입니까? 가장 낮은 자 중에 낮은 자들 아닙니까? 가장 연약하고 가장 비참하고 힘 없는 자들 아닙니까? 이들은 사회에서 어떠한 영향력을, 무엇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역사에 있어서 그 누구보다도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즉, 처음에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우리는 생명의 역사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 이러한 생명의 역사를 자신들의 삶에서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출애굽기 처음부터 우리는 아주 중요한 비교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처음에 등장하는 이집트의 새로운 왕, 이 사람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힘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결정할 수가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했기 때문에 그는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막대한 힘을, 엄청난 힘을 다른 사람의 생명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지배하고 죽이는 데 사용하고 말았습니다. 생명을 풍성하게 열어가는데 그의 삶을 그는 사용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힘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힘으로 죽음의 길을 <clears throat> 열어가는 인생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왕은 안타깝게도 이 역사 앞에 이름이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 앞에 그 왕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그는 많은 것을 가졌습니다. 절대적인 부와 절대적인 힘과 권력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것을 가지고도 자기의 이름을 이 역사 앞에 남길 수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그 왕의 이름을 기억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면에 역사의 한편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산파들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은 그 시대에 nothing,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이었지만 노예로서 가장 밑바닥 인생을 살아갔지만 그러나, 그러나 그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인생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자기들이 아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생명을 이어가고 생명을 살리는 그 거룩한 일에 <clears throat> 자신들의 삶을 헌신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인들이었지만, 비천한 이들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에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당당히 자신들의 이름을 남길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들의 이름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원히 기억하기를 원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집트의 새로운 왕이 등극함으로 인해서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아이들이 죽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모세도 그러한 위기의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애굽기의 처음 이야기를 읽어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이 없습니다. 즉 하나님이 이 모든 아이들을 불쌍히 여겨서 생명을 건져 주셨더라, 이런 말씀이 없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그려지는 하나님은 한마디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 기다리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clears throat> 우리를 부르시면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임을 보게 됩니다. 생명의 문화를 일으키라고, 그리고 죽음의 길을 이 땅에서 막으라고 부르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바로 이 부르심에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았던 십브라와 부아가 응답하면서 그 길을 믿음으로 걸어갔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안다고 했을 때에 우리가 걸어가는 길의 성격은 너무나 자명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 땅에서 전쟁을 지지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총기를 구입하고 그러한 총기의 정책을 지지하는 것은 명백하게 하나님의 길이 아닙니다. 이번에 사회적인 거리를 무시하고 클럽이나 주점에 갔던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한국이 다시 코로나 집단 감염의 위협에 놓이게 되었다는 소식을 우리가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코비드 나인틴의 대응을 보고 세계가 일제히 우리 한국을 세계적인 모범국으로 지목하고 주목하고 있었던 마당에 <clears throat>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어서 여간 안타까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자신의 행복과 자신의 즐거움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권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권리가 이 땅의 생명을 위협하고 내가 추구하는 삶의 태도가 공동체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다른 이들의 삶을 위기에 처하게 하는 일이라고 한다면 그 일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은 나만 힘든 것이 아닙니다. 나만 힘들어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들이, 이 지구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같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름 아닌 인내와 절제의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인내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절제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땅에 진정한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현재 지금의 답답함을 이기지 못해서 나의 쾌락과 나의 즐거움만을 앞세우면서 이웃을 배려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없이 살아간다면 그것은 참된 생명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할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그러한 인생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으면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더더군다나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의 큰 흐름을 이루는 일에 온전하게 응답하는 신앙인으로, 성숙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하나님이 기억하는 인생으로 하나님의 역사에 당당히 이름을 남기는 그러한 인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갈릴리 식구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의 역사가 이 역사에서 소외되고 아주 연약한 이들이었던 십브라와 부아라고 하는 산파들의 삶과 신앙을 통해서 신비스럽게 시작되었음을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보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들이 그러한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궁극적인 힘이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에 있었음을 또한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깨닫게 하여 주시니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는 일에 응답하며 헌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신다는 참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참 생명의 신앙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